잠언서 13장 그 3절에 보면은 입을 지키는 자는 그 생명을 보존하나 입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온다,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번역하기를 반대로 히브리인들은 그런 식으로 살아왔는데 복음에 대해서는 어떤 한이 있어도 입을 크게 벌려서 상대방들에게 그때그때 요소마다 다 틀리겠지만 주님의 말씀을 전한 자가 되었다. 히브리 사람들은 이스라엘 민족들 형체가 낮에는 일절 말이 없어요. 그래서 그 나라가 누구 얘기도 못해. 더워서 말도 못해. 걸어다니지도 못해. 짐승들 위에 낙타나 말 위에도 보면 양 위에도 다 천을 덮어줘야 돼. 이렇게 참 기후가 우리나라 같지 않고 여러분들 아다시피 성지순례 가면은 최하가 30도, 35도야. 40도 넘어갈 때도 많아요. 그런데 그들이 해가 지고 밤만 되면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가 팔레스타인이 제일로 발달된 게 뭐냐면 냉방이에요. 냉방방. 그러니까 그들이 낮에도 다 건물 안에 들어가 있다고. 무슨 말이냐면은 목회자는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제일 조심할 것이 입이야. 여러분들 자요. 2016년에 제가 1년 동안 여러분들을 만나려고 학교를 졸업한 사람들, 졸업만 하고도 총회를 떠난 사람, 졸업하고도 총회에 남아있는 사람, 졸업하고도 다른 교단에 간 사람, 이런 분들을 만나려고 한 4명을 포섭해서 전국을 다 1년 동안 다녀서 1년. 1년 동안 다닌 경비가 한 1억을 들었어요. 1억. 그래서 우리 지금 총회장님이 설립자 장준호 목사님이 다 경비를 댔어. 그래서 몇 명 만났냐? 620명을 만났어요.
620명 중에 한 100명인데 다 만났는데, 아까 내가 가만히 앉아서 노회장 설교를 듣다 보니까 여러분들 지금 숫자가 오늘 온 사람이 야, 이거 다 5대1 내지 6대1 되는 거야. 건 한 7년 동안, 6년 동안에 지금 5대1로 남은 사람이야, 여러분이. 네? 제일 많이 친 것이 한 번에 2018년도, 19년도 한 번에 70명을 더 다 제명해. 일반적인 제명. 총에서 막 난리 났잖아. 아유, 뭐 노회장님이 이런가. 뭐 재판도 열지 않고, 뭣도 않고, 그냥 임원들만 불러가지고 시차장도 와봐라 해서 다 경을 갖췄어요. 노회법에 경을 갖췄지만은 자기들이 알고 있는 정통 지금 백석에서는 이렇게 하면 안 되지. 그래서 임원들 날 찾아 몇 번 왔었어. 총회장들 오고. 그러나 총회장 들어가면 그분 오는 대로 나 드려라. 너희들은 고참이고 더 잘 아니까. 세 가지가 문제 있어. 세 가지가. 하나는 통일교, 하나는 이장님이 다미선교회, 하나는 신천지와 비스무리한 사람들이야. 진리 이 신학교를 나오고 여기서 그 어려울 때 만나고 30년, 40년 사람들 그 중에서 새끼친 것도 좀 이상한 거야. 그래서 이 권면이 중요한 거야, 이게. 응? 어떻게 생각하면 내가 참 마음도 아프고 모든 수익 사업을 내가 내려놨어요, 이제. 내 나이가 있고, 응? 내가 아내도 엄마보다 더 오랫동안 살고 나가라. 아내가 아버지보다도 내 형제보다도 더 오래 사는 사람이야. 응? 우리가 50년인데 48년 만에 내 스승이 돌아가시는데 허한재 목사님이 내가 마지막 돌아갈 적에 열흘 앞두고 내가 갔었어요. 근데 얼마치 몸이 됐냐면은 내 생각을 볼 적에 그분이 한 68kg 정도 나갔었는데 30kg로 줄어들었어. 어? 여러분 30kg라면은 여자다, 나약한 여자가 진짜 못쓸병에 암에 걸려서 항암 치료받고 일절 입에 음식이 못 들어가고 주사로만 놓는 사람이 무게가 보통 28kg, 30kg야. 어? 우리 그 송복회 사모가 34살 때, 22살에 시집와서 34살 때 12년 만에 암이 걸렸는데 위를 잘랐는데 얼마나 안 먹었는지 한 30kg 나가더라고. 어? 근데 허왕리 목사님이 쭉 빼졌는데 그 큰딸이 이렇게 안고 있어. 혹시 이렇게 잠들면 세상 떨릴까봐 흔들어주고 흔들어주고 흔들어주는데 내가 딱 가니까 눈을 퍼뜩 뜨면서 정 목사가 왔네. 아, 눈물도 쏟아지고 여러분들보다도 세 번을 그분을 74년도에 한 번 만나고 75년도 만났고 76년도 만나서 내가 이제 목자가 됐는데, 하나도 안 보여. 근데 빨리 기도해. 그냥 이 자녀들도 깜짝 놀래가지고 무슨 얼마 큰지. 근데 내가 이거 지금 잘못 뭘 들었나 해서 여기다 4시간 깼는데 내가 꽉 크게 들여 고막이 터질 것 같아서 탁 쳐서 그러니까 아 진짜야. 그래서 공명철 목사 들어갔는데 내가 막 기도를 막 했어요. 기도를 하고 나는데 내가 기도 끝났는지도 모르는데 막 기도를 하면서 내 손을 잡고 말이야. 이 종들 오려 그 에너지도 없고 그냥 입도 다 굳은 것 같고 눈도 감무 같은데 기도 소리가 들리면서 눈 딱 뜨니까 손을 딱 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야, 참 기도 다 끝났으니까 이제는 오지 마. 여기 오려면 그냥 내가 컴퓨터 옆에 놓고 동영상으로 해서 핸드폰 받은 데가 나오니까 올 필요 없다고 힘들어 오지 말라고. 그래서 내가 참 발걸음도 안 떨어지지만 올라서 그 후로 마지막 나흘 남겨놓고 내가 또 전화통장 동영상 한번 하고 이제 새벽 3시에 내가 목사님 돌아가시려고 한다. 내가 이제 사무 데리고 이제 내려갔는데 그 마지막 나한테 말이야 그 기도가 권면을 하대.
이 종에게 능력을 줘서 총회를 살리게 하시고, 설립자를 잘 이렇게. 그러니까 얼마나 정신이 좋아. 설립자를 보존시키고 이 사람 하나가 종자가 남았으니 이 종을 통해서 산에 가서 고래도 잡고 물에 가서 사자를 잡는 사람이 이 사람이. 그래서 내가 아 했구나 해서 참 나 그냥 소리내서 울다가 이거 장례철에서 끝나서 내가 봤는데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을 왜 했냐면 여러분이 그렇게 돼야 돼. 이 총회장님이 한 1억은 드린 것 같아. 강단에 꽃이 한 20m. 난 대통령도 그런 거 못 봤어요. 천안 그 우리 총회하는 그 제일 큰 홀에 쫙 내가 사진 보내줄게 봐. 그 가운데 딱 해놓고 크게 몇 날 며칠 동안 그 화함을 만들어 놓고 마지막 설교를 하는데 아 이분이 설교를 하지 않고 계속 울면서 말이야. 이 장재호 목사님이 아 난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몰라. 한마디 하고 또 눈물 닦고 어릴 때부터 만났을 때부터 이분이 백석이고 이분이 설립자고 이 장래 마지막 날이야. 지금 이제 학교로 가서 병원에서 다 옮겨서 학교로 가서 이제 지금 이제 발인 떠나는 거야. 이제 그 발인하는 날에 그날이야. 발인하면서 이제 하장하는 거지. 야, 또 옛날 제자들도 많이 왔는데 입을 열 때마다 보고만 나는 장재호 목사님을 나는 내가 너무 잘못 본 것 같아 처음에는. 응? 근데 변화가 되는 속성도 잘 알아야 하는데 그걸 몰랐어. 너무 많이 달라지는 거야. 나 같은 사람보다 너무나 훌륭하고, 예, 난 못하겠어. 옛날에 배신한 사람들, 뺨 따고 친 사람들 앞에 무릎 꿇고 다시 받아들이는 건 내가 처음 봤어. 기독교 역사는 내가 처음이야. 우리 백석총회가. 합동치고 통합치고 다 응? 가르치는데 여기는 우리는 다 받아들였어. 그래서 이 입을 조심해야 돼. 솔로몬이 말을 깨달은 것이, 예, 말에 아주 뻔때가 있어야 돼. 그리고 요긴하게 쓰는 데가 꼭 있는 거야. 차 엔진 같은 거, 에어컨 같은 거. 어제 밤에 내가 늦게까지 노회장 기다려서 내가 와보니까 마이크 다 이것도 없어져서 또 갖다 놓고 또 했는데 이 하나가 안 들리는 거야. 이쪽 쓰면 소리만 나. 이게 밸런스가 안 맞지. 또 이 건물은 이거 뭐 어쩌게 제가 13개 건물을 봤는데 안 주는 거야. 예배 쳐서 못하게 하는 거야. 아, 그래서 법인에서 무슨 교회도 아닌데 자꾸 뭐 왜 기도한다고 그러는지 다 빠꾸만 했는데 이 건물만 목사님, 교회 목사님이니까 되게 일요일날 막 찬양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회장이 그래. 그렇죠. 근데 일요일만은 집에만 있고 다른 교회가 있는데 나는 토요일날 쓰게 한다. 토요일날. 잘 됐네요. 토요일날 다 노니까 그냥 합시다. 어? 그래서 토요일날 주일날만 이게 허 같은 거야, 이 건물이. 그때 또 이제 수리가 들어가는 거야. 아, 너무나 감사하지. 내가 가격도 싸게 해줄게요. 그러나 나중에 권리금을 안 받습니다. 이거. 목사 어찌 하든 간에 이게 싹 다 가는 거야, 전부. 벽도 말소리가 나니까 전부 이상한 거. 차소리가 나. 이게 안 나게 하려면은. 그래서 마음에 드는 게 딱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건물 보고 온 게 아니야. 여러분 끝난 다음에 2층 지하층 내려가. 지하가 6,500평이야. 차고가. 그냥 100명 중에 100대가 다 들어가. 어마어마한 이 차고가 있다고 돼 있다고. 한 달에 종로서는 내가 차 한 대가 노회장 차고 내 차고 그러면 한 대가 13만 5천 원인데 여기는 10분의 1이야. 15,000원만 내려. 한 달에? 오는 것도 어찌냐? 오는 거 3,000원만 내려. 야, 100대 들어갔어. 밑에 걷다 이거. 그래서 딱 의자를 산 것이 내가 80석을 샀어요. 이게 15m야 5m 20이야. 여러분 아는 거야. 그래서 저 뒤에 딱 치면 딱 80만 원 내가 해서 다 새로 사왔어요. 이거. 옛날에 다 버리버리고 전부 새로 사서 아직 뜯지 않은 것도 많아요. 이게 군데군데 다 있어요. 그래서 내가 호흡이 끝날 때까지 우리 스승님 같이 죽기 며칠 전까지만 해도 콱 말려가지고 내시바가 튕겨나가고 고막이 터질 것 같아서 내가 다 빼. 그거 잊어먹었어. 그래. 아무 차이도 없더라고 그게 내시바가. 감사한 거예요. 왜 이 말을 하냐면은 우리 같은 과두기 시선이 많잖아요. 음재 목사님 동북내 그거 다 깨져. 진동 목사 거기도 문제 막 돼. 그 이선 목사 그 두 것도 다 깨져 나가. 잘 보라. 이거 잘 우리가 가만 이유가 한번 하라고.
우리는 지금 여기 이제 종자만 남은 거야. 또 여기서 또 나갔잖아. 두 개 또 양쪽 시찰 두 개가 또 전부 문제되잖아. 어? 또 노회 또 하나 만들었어. 여러분 봤을 거야. 또 깨져. 안 받아줘. 또 뭐, 여기 또 만들었어. 또 문제돼. 그러니 절대로 이제는 말하고 통화하지 마세요. 내가 여기 윤리강에 늦잖아요. 통화할 때만 내가 그분은 이제 여기 있으면 안 돼. 응? 외부에서 신고가 들어와서 전부 시찰 여기 다 잘라낸 거예요. 그게. 응? 외부에서 신고가 들어와서 자른 거야. 자른 거야. 이게 이 사람들입니다. 저때 보니까 MBC에서 하더구만. 이장님. 1990년 10월 28일 날 신고한다고 20명 죽고 30명 죽고 했잖아요. 그게. 거기 주목급 충격이 바로 박정남 목사예요. 여러분보다 더 20년 전에 내가 연합해서 받아준 사람이야. 그때 상 터지니까 그때 온 가서 모르지. 그래서 오늘 권면이고 오늘 노회를 1년에 두 번 하지만 과도기에는 여보 김열희 목사 여기 온 분 아니에요. 내가 스카우트 분이라고. 총회를 잘 이겨나가야 하고 노회만 잘 있으면 안 돼. 그렇게 자리 노회라면 우리 얼마든지 가지. 응? 한 10년 넘어서 자립교회가 있고 딱 이렇게 하면 됩니다. 우리는 어렵잖아. 그래서 이제 교회 올해부터 틀려요. 이제 아직도 교회가 없이 담임 목사가 아닌 분은 여기 와서 예배 드려야 돼. 여러분이 여기서 담임해야 돼. 그래서 훈련 우리 모여서 훈련한다면 누가 말을 못해. 그래서 예배실을 갖춰놓는 거야. 내 마지막에 그거야. 그러니까 잘 하시고 우리가 제가 여러분을 돕는 것이 노회가 잘 성장이 좀 돼야 돼. 근데 나이가 벌써 아니잖아. 세 번만 해도 못하게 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말 많고 뭐 또 이게 어떻게 해. 그래서 잘 이겨나가야 돼. 남자가 13명밖에 없으니까 여자가 57명이에요. 여자가. 응? 말없이 조용히 가고 잘 해야 돼요. 여러분한테 주는 권면이 부탁이야. 내가 여러분한테 받아야 돼. 여러분이 나 협조해 줘야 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거 세운 사람이니까 학교도 세우고 노회도 세우고 제가 이 총에서 제일 고침이 내가.
나이는 나보다 많은 사람도 있을 거야. 이제 허원희 목사님까지 이제 다 이제 하늘로 가시고 이제 저 하나 남았는데, 자, 그래서 이 노회가 성장이 돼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다음에 이런 권면을 안 드려야 돼. 이제 성장해서 좋은 식에서 이렇게 가야 돼. 또 지금 보면은 여러분들 마찬가지야. 5년 내지 10년 하면 또 다 내 나이 또래가 또 된 사람도 많아, 여기. 이게 또 안 돼, 이게. 이게 자꾸 이렇게 걸러져서 가야 돼. 그래서 한 노회가 제일 오래됐지만은 변화가 중간에 있었기 때문에 잘 하면은 노회가 하는 대로, 그 임원들이 하는 대로 잘 따라주고 협조를 해줘야 우리가 성장해. 각자 붙이면 큰일 나는 거야, 지금. 여기 누가 조사와 총에서 와가지고 뭐 따진다. 어느 정치부, 김재웅 정치부 있지만 정치부도 와서 조사하면 안 돼요. 교회 하나가 담임 하나, 기도 하나가 원장 하나, 이렇게 고르면 안 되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혹시 우리가 진리수도내에서 여기 들어올 적에 꼭 16교회는 예배 처소로서 인가를 받고 총회 의사록에도 기록되니까 그런 사람분들은 반드시 또 무임승차도 여유가 있으면은 총회 주일헌금, 지금 주일헌금 주간이야. 세례교회 하나가 10,000원이야. 어떤 때는 10만 원 10명 있다고 내기도 하고, 어떤 때 보면은 지금 총회가 지금 좀 집중이니까 3명 있다고 20만 원 내도 되고, 이게 잘 투대해야 돼. 이게 없으면 교회가 없는 줄 안다고. 여기 기준이 그거 하니까. 그러니까 어쩌로 내가 막 속인다는 소리는 다 못하지만은 이제 꿈을 깼잖아, 이제는 여기서도. 그러니까 한 20만 원씩 알바에도 그 돈 나오니까 주면은 아, 여기 교회가 20명 되는구나. 이게 미자립 교회구나. 이렇게 해서 다 넘어가야 돼. 계속 여러분한테 문자도 가고 아마 그것도 오고 편지도 오고 뭐 신문에도 좀 나온다고. 또 9월 13일 또 우리가 총회주일이잖아. 총회 45년 또 행사야. 엄청난 돈을 들여서 천안에 가면 다 만들어 놨어요. 또 양비 목사 회장이고 여러분한테 또 개별적으로 보내는 문자도 있고, 그러니까 잘 협조해서 노회에서는 총회를 잘 받들어주고 총회에서는 또 우리가 하는 일을 또 잘 밀어주고 이렇게 가야 합니다. 예. 그래서 난 그게 목표의 목표. 여러분들이 교회 없으면 와서 예배드리고 같이 나오고 같이 협조하고 또 여기서 하면 또 나가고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좀 협조해서 가야 돼. 그래서 오늘 내가 할 말이 많았는데 이거 다 또 거쳐가고 그러니까 이제 다른 얘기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올해도 만났고 또 어저께 내가 신문 보고 텔레 보니까 140명이 코로나 병이 없어. 마스크 안 해도 되겠어. 아이고 전국 5천만이 140명. 그 진짜야 가짜야.
그 저쪽 사람도 쓴 사람 다 썼어 또. 또 나머지 또 다 벗었어. 이상하다. 이거 잘 안 맞아 우리나라가. 쓰라면 안 쓰고 안 쓰려면 쓰고. 우리는 이제 복부된 게 되었어. 우리 쓰면 병 걸리게 생겼어. 그래서 오늘 노회를 좀 잘 마치고, 우리 식사가 또 여기 식당도 좋은 그 진도분들인데 또 식당이 또 몇 군데 있는 밑에가 있어. 토요일 안에 내가 주문해서 한 군데 와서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12시 반에서 1시까지는 식사니까 나머지 시간을 빨리빨리 줄여서 이제 순서를 맞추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